전 천러랑 진짜 미친 것 같아. 너무 잘 찍어. 귀여워. 오. 제가 이름이랑 짜잔. 이건 시그 포토팩. 오. 전 천러랑 제노를 샀습니다. 제가 시그는 안 사놓고 시그 굿즈만 막 엄청 하고 있어가지고. 헉, 너무 예쁘다. 짜잔. 천러부터. 오, 미친 거 아니야? 일단 엽서. 진짜 예쁘다. 컨셉이. 아, 눈 봐. 너무 예쁘네. 이 짝눈이 너무 좋아요. <laughs> 천러. 그리고 폴라. 아, 진짜 미친 것 같아. 그리고 <gasps> 나 이 머리색 너무 좋아하잖아. 이 머리색 미쳤잖아. 진짜 예쁨. 다음은 제노. 진짜 예뻐. 어떡해. 이 머리도 너무 예쁘죠? 백발은 뭐 당연히 좋지. 그리고 아니 이거 옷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진짜 깜짝 놀랐잖아. 구멍이 근데 숭숭. 진짜 예쁘다. <gasps> 이게 진짜다. 이게 진짜 너무 예쁘다. 이제는 셀카를 너무 너무 잘 찍어. 아, 짱 예뻐 진짜. 슬멍. 끝. 짜잔. 우와, 근데 좀 다르네. 어머, 어머. 두 장 있는 줄. 오.
귀여운디? 오. 오. 우와. 대박. <laughs> 아, 이것도 해주세요. <laughs> 으. 오케이. 이쁘다. 어, 이쁘다. Good, good. 자, 오늘의 택배.
아, 좀 찍어봐. 이거 한번 찍어줘야지. 안 돼, 나 지금 사진 찍어야 돼.
어, 예쁘다.
아니, 안 찍었어? 기다려, 기다려. 어떻게? 대박.
짜잔. 이거는 리트윗 이벤트 당첨된 거일 거예요. 대박. 이런 타코야키 겁나 귀엽네. 저 이름이랑 그런 반스는 사봤지 이런 캐릭터는 처음인데 완전 귀여움. 아니 127 비델포미 뭐지? 트레카 시킨 거가 왔어요. 응? 포장이 되게 이런 식으로 바뀌었네요. <laughs> 뭐지? 네, 이거는 A 버전 3개, B 버전 2개를 시켰고, 그러면 비닐부터.
이게 A 버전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근데 B 버전은 그냥 한번 시켜본 거예요. 일단 그러면 B 버전부터 까볼게요.
약간 쓱.
네, B 버전. 정우인가? 이게 뭐지? 이게 컴포인가? 헉, 자니! 컴포는 자니가 나왔고, 헉, 정우, 헐. B 버전도 이쁘네. 헉, B 버전도 이쁘네요. 컴포부터. 헉, 태일이. 태일이는 진짜 한 번도 못 봤거든요. 헉, 유타! 유타! 너무 잘 나왔는데? 너무 예뻐. 저 이런 느낌의 포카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이건 A 버전. 헉, 해찬이. 해찬이가 나왔고, 자니. 자니 이렇게 두 장 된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유타. 입꼬리. 입꼬리 올라간 거 너무 좋아. 태일이. 어? 나 되게 겹치는데? 태일이. 마지막. 좀 많이 살걸. 진짜 트레카는 한 10세트 이상씩 까야. 헉, 저거 뭐야? 정우? 이거 해찬이 나오면 진짜 미친 건데. 헉, 유타. 어! 아니 잠깐만. 개 예쁜데? 이게 미쳤다. 이게 너무 예쁘다. 손. <laughs> 유타. 이게 진짜 예쁨. 그리고 아니 이번에 약간 유타가 좀 찢은 것 같은데? 아, 진짜 예쁘다. <laughs> 아 이거 마지막 해찬이 나왔으면 진짜 나 비명 지르고 쓰러졌다. 짠.